안녕하세요. 병아리저금통입니다. 오늘은요, 잠시만. 소리가. 오늘은 좀 스킨이 좀 바뀌긴 했는데, 오늘은 저한테 194로벅스가 생겨가지고, 오늘은 바로 아홀로틀을 구매할 거예요. 아홀로틀을 구매하기 전에 먼저 이거 먼저 생기고, 자, 일단은 아홀로틀을 이제 구매하려면은 아홀로틀 파는 데로 가야겠죠. 잠시만. 오늘따라 탑성물 뭐 쓸까? 나는 차 타고 펫 샵까지 갈게요. 네, 여러분 여기 펫 샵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아홀로틀이 여기 있다. 아홀로틀을 구매할게요. 구매하면 314로벅스 남는데 구매 일단은 해주고요. 아홀로틀이 이렇게 있죠? 바로 여기서 음식 나는 물약 먹여줄게요. 아홀로틀아, 사료 먹어. 먹어. 귀여워. 자, 이제 얘들 비행을, 오, 대박! 오, 대박이야. 이거 말고도 나는 펫 있긴 한데 아홀로틀이 그나마 낫구만. 오, 오, 아홀로틀 대박인데요? 아홀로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아, 그리고 아홀로틀 이거 타는 물약도 먹어야 되나? 차라리 타는 물약 먹이는 게 낫긴 할 것 같은데. 뭐야, 벌써 밤이라고요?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아, 다른 미션. 아, 근데 아홀로틀이 생각보다 이거 말고 다른 스노프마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비행을 하면은 약간 스노프마보다는 더 느린 것 같은데요? 스노프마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레전더리 이건 전설이거든요. 제 첫 전설 펫입니다. 나는 미션을 좀 해주고 올게요. 아, 이제 집이 가까워지고 있어.
여기가 집인데, 일단은 탑승 중지. 일단은 먼저 미션을 해줘야 되거든요. 오늘은 이 신생아를 한번 넘어볼게요. 나는 자는 미션 좀 해주고. 아, 벌써 목마르대. 잠시만. 그럼 저는 정수기에서 더 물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빨리 키우는 방법은 바로 들고 여기서 내려놓고, 일단은 먼저 물을 먹여야 되거든요. 물 빨리 먹어. 사료. 그 다음에 얘를 픽업해서 여기다가 내려놓고, 이제 이러면 아침 되면 바로 씻겠죠? 잠시만. 내 방에 가야 된대. 아, 여기 가고. 아, 일단 그러면, 아, 이게 학교 미션이 있을 텐데, 학교를 일단 가야, 아침 됐죠? 여기, 아, 아홀로틀 이거 뭐야? 아홀로틀 왜 도망가고 있어? 아, 도망쳐. 아, 근데 이거 아홀로틀 말고 오늘 에그 하나만 까볼게요. 왜냐하면 여기 미션에 에그 부화기가 있거든요. 에그 부화기 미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그러면 날아다녀야지. 팽. 오, 근데 꼬리 왜 이렇게 살랑살랑거려 이거. 하고 바로 나가야지. 아, 아, 놀이터 미션이네. 학교가 될 줄 알았는데 예상 밖에 놀이터였습니다. 그죠? 아, 놀이터. 놀이터. 아, 야, 놀이터에서 꼭 해야 되는 게 여기서, 아, 뭘 줄지 몰라. 아, 부메랑. 이거를 해야 돼요. 이렇게 뛰면서 저기로 가겠죠? 아! 뭐야! 뭐야! 저 못 찾고 있어, 부메랑. 어떡해. 아, 뭐야. 뭐지? 부메랑 갖고 왔어? 오케이, 갖고 왔네. 다음에 왜 그래? 아, 저 벽돌? 벽돌? 아, 역시 못하네. 아무튼. 왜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어. 에이, 그 못 올라가네. 일단은 아홀로틀도 생각보다 괜찮은 펫 같아요. 그러니까 아홀로틀 날타를 하기보다는 그냥 나는 것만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에그 하나 구매하러 갈게요. 네, 이렇게 펫 샵에 도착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일반 에그를 하나 구매해볼게요. 뭐야? 뭔 소리가 나는데. 구매해서 얘를 이제 키울 거거든요. 여기 그러면은 이 미션이 되겠죠? 일단은 미션이 때까지 기다려야지.
5분 뒤.
아니, 아직도 미션이 안 뜬다고? 네, 너무하잖아. 원래 이렇게 미션 안 뜨나요? 아, 뭐야 이거. 아, 차라리 로벅스를 쓸까? 아니야. 아, 그냥 에그 부활이 그냥 키우자. 아, 이거 빨리 미션이 떴으면 좋겠는데. 이제 미션 뜰 것 같은데? 캠핑 아니면, 캠핑 맞네. 그러면은 자동차를 타고 갈게요. 아! 하자마자 교통사고 난 거 실화냐고. 아, 뭐가 뜬, 아, 스팀. 캠핑. 아니, 너는 캠핑 가자고 해놓고는 자면 어떡해.
가자. 빨리 와. 네, 이제 여기서 재우고 물만 마시면 되겠지? 잠시만. 그동안 음식을 이렇게 챙겨주고. 나 이제 와. 아, 이거 집어들기 이렇게 누르고, 그런 다음에 사료. 아, 이제 그 다음에 마시멜로로 이렇게 오래 있으면은 이제 불 붙거든요? 불 붙는 것까지만 해볼게요. 설마 얘 불도 먹는 건 아니겠지? 아, 빨리 불 좀 붙어. 여러분, 이제 불 붙기 시작했어요. 가자! 오, 스킨에서 이런 거 나오면 좋겠지만 마시멜로 있다는 거. 네, 저거 있다고 쓰고 있는데 저도 그건 있어요. 왜 저 강아지 방금 저쪽 있었는데요. 잠시만, 그러면 나는 어제 병원 있는 데까지. 슈, 아, 이제 얘 분명 샤워 미션 될 것 같으니까 자동차 타고 집에 갈게요. 빨리 에그 부화해라. 잠시만. 내 집이 저긴데 어디로 가고 있던 거야? 아, 맞아. 샤워 미션 뜬다니까요. 아, 빨리 갔어야 되는데. 집에다가 이렇게 주차 대충, 아이씨, 아니야, 그건 아니야. 주차해놓고 꺾어서, 네, 들고 이제 빨리 빨리, 우와. 이제 샤워시키고 나는 그 앞에서 이 댄스를 한번 쳐줘야지. 이 댄스. 아, 빨리 빨리.
아, 이제 학교 가면은, 잠시만. 이거 그 게이지 안 뜨냐? 그거, 뭐야, 이거. 아, 한글로 됐네? 아, 네? 영어 맞는데 왜 안 움직이죠? 여기요? 여기요? 됐다. 낀 거 있어. 이제 학교만 가면은 부화할 것 같거든요? 학교만 갈게요. 그러니까 아홀로틀이 제 스킨보다 더 비싸네요. 제 스킨 160 로벅스인데 아홀로틀 600이야. 이제 학교 다 왔으니까 이제 아, 아픔까지 있는데 얘한테 번져. 아, 이 병원 갔다 왔나? 병 옮겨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입양이 있긴 있는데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 보통 여기랑 여기 사람들만. 이제 곧 있으면 부화할 것 같은데. 아, 아직도 학교 미션이 됐다. 부화하나? 아, 와, 뭐야, 오랑우탄! 뭔데요, 오랑우탄! <laughs> 네, 일단 미션 보상 받고요. 아니, 오랑우탄 뭔데요, 이거? 역시 펫은 아홀로틀이지. 가자. 뭐야. 차 버리고 그냥 아홀로틀 타고 가자. 네, 여러분 오늘 그래서 아홀로틀로 날타로 해보고 이제 펫도 에그에서 깠는데요. 역시 오랑우탄이 나오긴 하는데 역시 아홀로틀이 나은 것 같고요. 전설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헤헤. 그럼 여러분, 잘 보내세요. 끝! <laughs>